자, 오늘은 우리 경상도에서는 찰밥이랑 보름나물이랑 들깨탕을 꼭 드십니다. 그래서 오늘 옛날에 먹던 들깨탕 가지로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물 일 리터 넣고 가지, 가지 백 그램 이렇게 데쳐 줄게요. 좀 두껍게 썰었어요. 이거는 조금 데쳐야 될 싶다. 설탕 한 스푼. 자, 가지의 특유 냄새 좀 없어지게 소주 세 스푼. 자, 이렇게 좀 빨리 삶아져요. 설탕 들어가면. 이 써는 걸 일정하게 안 썰어 가지고 빨리 익는 거는 빨리 이렇게 쫙 피저만 다 익은 거예요. 그런 건 너무 물르면 또 안 좋으니까 조금 건지세요. 찬물에 건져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익은 거는 조금 더 삶으면 되겠다. 찬물에다가 자, 들깨 삼백 밀리리터 씻어서 익었습니다. 아, 잘하네. 물 이백 밀리리터. 자, 쌀 백 밀리리터 삼십 분 전에 불렸어요. 찹쌀. 들깨는 생들깨입니다. 쌀 뜬물 백 밀리리터 더 넣을게요. 물 삼백 밀리리터만 더 넣을게요. 쌀 뜬물 그냥 물 넣어도 돼요. 자, 면보에다가 이렇게 넣어가 짜주세요. 어차피 물 넣어야 되니까 이백 밀리리터 더 넣어가 헹궈서 물 삼백 밀리리터 더 넣을게요. 한 번만 더 헹구자. 아까워서. 이렇게 치대주세요. 달아보세요.
깨가 들어갔어. 깨가 딱 일 리터네. 맞춰줘야지. 자, 가지에다가 진간장 한 스푼, 국간장 한 스푼, 두 스푼, 참치액 한 스푼, 들기름 두 스푼, 마늘 한 스푼, 쪼물쪼물 양념 이렇게 간 주물러 주세요. 쪼물쪼물.
이거 먹어도 맛있겠는데?
음, 이거 먹어도 맛있지. 먹어볼까? 음, 자, 이거 먼저 볶아. 자, 파 다진 거, 대파 다진 거 한 스푼 넣었어요. 먼저 간배게 이렇게 탁 볶아가지고 그냥 요래 하면 가지 볶음이야. 음, 보름 때 요렇게 나물 볶아서 드셔도 됩니다. 요렇게 충분히 이렇게 간이 벨 때까지 볶아주시고 또 물 부어주시면 돼요. 일 리터 돼요. 일 리터. 딱 일 리터. 이렇게 뻑뻑해지면 이렇게 밑에 누르니까 이렇게 좀 저어주세요. 간장이 많이 들어가면 이렇게 좀 검어. 소금 간하면 하얗고. 그래도 간장이 좀 들어가야 맛은 있어요. 좀 간 한번 맞춰볼게요. 조금 싱거우니까 자, 소금은 반 티스푼만 넣으세요. 자, 전체적으로 팍팍 끓여주시면 돼요. 좀 있으면 팍팍 끓여야 된대. 음, 구수하다. 자, 이제 끌게요. 들깨, 들깨가루 육포는 그렇게 오래 안 끓여도 됩니다. 퍼보자. 음, 그 찰밥이랑 나물이랑 들깨탕이랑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. 음, 식감도 있다. 이렇게 좀 두툼하게 말랐지만 맛있어.
딱, 딱 스프 느낌이네.
나는 들깨가루 그거는 좀 덩어리가 있잖아. 음. 이만큼 매 안 갈리거든. 이게 좋더라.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받쳐서 하는 게.
그러니까 스프 같아. 가지 스프.
음,
가지가 고소하다.
고소하자. 가지도 달짝지근하게 맛있다니까. 고사리로 해도 되고 토란대. 토란대도 하면 또 구수하게 맛있습니다.
한식집에 가면은 식전에 주는 그런 음식 같아.
음.
꼭 가지 요거 들깨탕이.
음.
스프 같이 그런 느낌이라서.